상견례 십 분 만에 파투, 내 아들을 위한 엄마의 결단, 내 아들의 결혼. 나는 설렘과 기대를 안고 상견례 장소로 향했습니다. 며느리 될 아이, 겉보기엔 참 단정하고 예의 바른 아이였습니다. 양가 상견례, 처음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. 서로 인사도 나누고 덕담이 오가는 듯 했죠. 하지만 불과 십 분도 되지 않아 내 모든 기대는 산산조각 났습니다. 며느리 될 아이가 아들에게 툭 내뱉듯 말했습니다. 태훈아, 소금 좀 챙겨와. 우리 아빠는 소금 없으면 고기 못 드셔. 아들은 아무 말 못하고 벌떡 일어나 허둥지둥 간장을 가지러 갔습니다. 나는 그 모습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그때 상대 아버지가 슬쩍 웃으며 말했습니다. 요즘 남자애들 중에 저렇게 말 잘 듣는 애도 드물어요. 결혼하면 우리 딸 시중은 걱정 없겠네. 시중, 그 단어가 내 귀에 박혔습니다. 내 아들이 시중을 든다고 며느리도 덧붙였습니다. 맞아요. 사실 태훈이가 저한테 잘 맞춰주고 말 잘 들어서 결혼하는 거예요. 그 순간 나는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. 이 결혼 시작하면 우리 아들이 저 집에 종살이 하는 길이겠구나. 나는 물 한 모금 마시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죄송하지만 이 결혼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. 방 안은 얼어붙었습니다. 아들은 당황해서 엄마 왜 그래요? 저 괜찮아요. 했지만 나는 단호했습니다. 나아져야 하는 결혼은 애초에 시작하면 안 되는 거야. 너 자신을 무너뜨리면서 만드는 행복은 진짜 행복이 아니야. 그렇게 저는 아들의 손을 잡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그날 이후 아들은 며칠 동안 방에 틀어박혔습니다. 혹시 내가 아들을 불행하게 만든 건 아닐까 수많은 후회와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. 하지만 몇 달이 지났을까 아들은 다시 평소의 모습을 찾아갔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이 제 옆에 와 앉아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. 엄마, 그때는 엄마가 왜 그랬는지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고마워요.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제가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었어요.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이 이야기에 공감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